작년 말부터 저희 회원님들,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십구 케이에 대한 이야기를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. 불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바닥을 십 케이, 십이 케이를 얘기하던 뭐 트레이더들, 뉴스들이 이제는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시점에서 과연 이대로 비트코인이 말씀드렸던 최대치 이십구 케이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, 그리고 그 이십구 케이의 의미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난 일월, 일월 삼일자 영상입니다. 그러니까 이 주 전이죠. 이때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십구 년이다 라고 제목을 붙이고, 어, 뭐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.
비트코인 자체의 high time frame에서의 이 반등이 이미 임박을 했어요. 그 최대치는 이십구 케이예요. 이십구.
하이타임프레임에서의 비트코인 반등, 이십구 케이를 향한 반등은 임박했다. 그 얘기를 바로 이 주 전에 드렸어요. 그리고 작년 말 지난달에는 다양한 방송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난 사이클들과 비교를 해드리면서 현재 시점에 우리의 위치, 지난 사이클들에서 바닥을 다진 후에 영 점 이삼육 구간의 돌파와 함께 상승은 시작이 되었다라는 점, 현 시점에서 바닥이라고 가정했을 때 영 점 이삼육 구간은 이십팔 케이, 이십구 케이 이 구간입니다. 이삼육 구간의 돌파라는 의미를 일단 가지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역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 씨엠이 갭입니다. 이곳이 바로 이팔이구 그 구간이에요. 씨엠이 선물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우리 머리 위에 가장 큰 갭은 이십구 케이, 이십팔 케이 요 라인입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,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운 정도의 확률로 그 갭을 메꾸로 결국 올라가거나 내려가고 있다. 그와 동일한 시각으로 봤을 때 아래로 구 케이의 씨엠이 갭은 있습니다. 어쨌든 현 시점에서 우리 머리 위에 있는 이십구 케이가 그 상승의 목적지로 볼 수가 있죠. 이것이 상승 돌파가 가능할지 혹은 거기서 막힐지 그 무엇이 되더라도 영 점 이삼육 구간에 대한 터치, 그곳 역시 이십구 케이다. 이 두 가지 측면이 일단 하이타임 프레임에서의 이십구 케이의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자, 그렇다면 이제는 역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. 현재 이십일 케이에서 이십구 케이까지 하이웨이로 한 번에 쭉 올라갈까요? 그렇지는 않겠죠. 거기로 가기 위한, 어, 중간에 대한 돌파 조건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, 어, 제가 이거는 이제 물론 멤버십에서 공유를 해드린 부분들입니다만, 이 길었던 삼 주간의 횡보, 우리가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던 이 구간 동안 십칠 점 오를 컨펌하면, 돌파 마감하면 그 이후에는 바로 상승은 진행될 것이다 라는 말을 계속해서 강조드렸죠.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십구 케이에 도착했습니다. 이 차 티피. 그리고 십구 점 사가 돌파되면 그 다음은 이십이 아니라 바로 이십일 케이 중반 후반대로 올라간다. 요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요게 돌파되자마자 롱을 잡으신 분들은 바로 큰 수익, 알트는 훨씬 더 큰 수익, 여기서도 돌파되자마자 잡으신 분들은 바로 큰 수익을 얻으셨죠. 어떠한 도착 지점에 가기 위한 확실한 돌파되어야 되는 지점들이 있는 거예요. 근데 보통은 이러한 포인트들, 부분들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. 이게 다 오르고 나서 이런 데서 그냥 알트만 좀 잡았을 거고, 회원님들 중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걸 그대로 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놓쳤을 겁니다. 근데 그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, 사실은. 지난 며칠간 사람들이 어디서 포지션을 들어갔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 갭들입니다. 중간에 들어가지 못했던 지점을 보면 다 제가 말씀드린 지점들이에요. 십칠 점 오 돌파 마감되면 바로 들어간다. 십칠 점 오 바로 위에서 마감됐었죠. 저는 들어갔고 회원님들도 들어갔죠. 근데 대부분은 못 들어가. 그 다음 위치가 제가 어디였습니까? 십팔 점 사, 십팔 점 사 돌파 시 십구 케이 바로 도착한다. 못 들어가죠. 그 다음이 십구 점 사, 십구 점 사 돌파 시에 이십일 케이까지 올라간다. 이십이 아니다. 말씀드렸는데 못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다 이십에서 맞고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일반 대중들의, 그리고 일반적인 평범한 일반 트레이더들, 뭐 그냥 뉴스 보고 그냥 후행성으로 얘기하는 이런 애들의 그 시각 자체가 거의 똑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못 들어간 게 뭐 특이한 일은 아닙니다. 다 그랬다는 거예요. 하지만 제대로 분석을 할 줄 아는 사람의 그 시각을 여러분들이 지금 참고를 하고 계시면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게 결국 수익을 크게 얻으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어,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이십구 케이까지 올라가기 위한 그 돌파 지점이 있겠죠. 그게 이십사 케이입니다. 여기까지 가기 위한 컨펌이 바로 그저께 일봉과 주봉의 마감이었죠. 작년 말 십일월 아주 깊었던 엄청난 길이의 이 주봉 하락이 십오 케이까지 떨어졌었고, 그 이후 두 달간의 횡보 끝에 상승이 시작된 거죠. 십칠 점 오를 돌파하면서. 그리고 얘가 이 주봉의 위에서 마감하는 부분이 좀 중요했는데 일봉상, 주봉상 음, 그렇지는 못했다. 그리고 이번 주가 다시 시작되고 있다. 여기서 시작된 상승의 도착지가 이십일 케이 중후반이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이면은 중반에 도착한 거잖아. 그리고 요 레인지가 최대치라고 봤을 때 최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꺾이든 여기서 꺾이든 한번 꺾일 확률이 있어요. 근데 꺾인다고 해봐야 이십 위에서의 다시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. 이십 위에서는 계속 롱 포지션으로 대응을 하시라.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. 롱이 맞아요. 현재 이 위에서는 숏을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. 만약 이십 이하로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일단 스탑입니다. 왜냐하면 생각보다 깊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십 위에서는 롱으로 계속 대응한다. 눌린다 해도 이런 움직임 나올 확률이 높고, 어, 깨지면 일단 스탑을 하시라. 음, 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어요. 아마 좀 잘 알아들으신 분들은, 어, 많은 부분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.